자느라고 몰랐어요. <laughs> 아유, 다 졌네. 빨리 일어나야겠네. 너가 임마 새벽에 그냥 어, 세 시쯤에 일어나갖고 깨갖고서 놀자고 그래갖고 같이 놀았잖아 내가. 그랬더니 이 자식아 지금 택배 온 것도 모르고 자서 다 젖었어. 어떡할래? 책임질래? 이놈아, 책임질 거야? 어? 아유, 이놈 때문에 아직 큰일 날 뻔해서 다 젖었어. 음. 아니, 새봄이가 이 샴들이 데리러 왔다가 샴들이한테 설득당한 것 같아요. 저기 없어갖고 저기 노랑이만 있고 없어갖고 여기 오니까 여기 있네. 어? 아니, 이 녀석들 어떻게 된 거야? 어? 너가 임마 데리러 온 저, 어? 새봄이까지 설득해서 여기 남은 거야? 아유, 참 웃기지도 않는다, 야. 어떻게 이런 경우가 있냐? 새봄이 다 먹었어? 이리 와. 이거 어디 갔어? 새봄아, 야옹, 이리 와. 새봄아, 이리 와. 야옹, 이리 와. 여기 줄게. 여기 저기서 먹고 있네, 저 녀석. 근데 새봄아, 너 샴들이 데리러 온 놈이 여기서 같이 있어? 아이고, 이놈도 똑같은 놈이네. 어? 샴들이 데려왔으면 데리고 가야지. 데리러 왔으면 여기서 같이 있냐? 저쪽에 노랑이 혼자 놔두고. 아유, 웃기는 놈이네. 어?
샴돌이가 안 가고 여기서 같이 놀재? 어, 참 별일이네. 어? 우리가 비 맞고 와서 우리 집 문 앞에서 야옹야옹해요. 먹고 싶다고. 그래서 저기다 줬는데 먹을래나? 어디가 줬나 모르겠다. 아, 비가. 어, 하여튼 알아서 먹어. 응? 야옹야옹 했으니까 난 줬어. 지금 물구름이가 저기서 먹고 있습니다. 저기 있는 밥도 가장으로 나눠갖고 다 젖은 거는 다 버리고 새로 넣어줬습니다. 비가 한 일기예보 보면 한 열 시쯤 그친다고 했는데 애들이 그동안 배고팠을 거예요. 못 먹어갖고. 지금 저기 어, 깔끔이냐 구름이냐. 음, 깔끔이네요. 깔끔이랑 물구름이가 지금 참치캔을 먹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제가 조금씩 늦게 오기로 했어요. 음, 애들이 낮에는 주면은 오래 놔두니까 못 먹게 되고 파리가 상하게 하고 그래서 배고플 때 갖다 주느라고 좀 늦게 나왔습니다. 많이 먹어라. 응. 아, 고백아, 여기 누구 들어있었어? 너네 셋이 다 들어가 있었어? 그러면 더 좋지. 여기 소심이, 구경이, 너네들은 비 오는 날도 좋은 거야. 딴 애들은 어디 가 있을 데가 없단다. 어? 어이, 착해. 이게 비가 오는데. 아, 비가 왜 이렇게 자주 와? 아, 다니기 참 불편하네. 비 오니까. 어차피 또 뭐 쪼르륵 젖는 건데. 자, 여기서 따뜻하게 지내. 많이 먹고. 알았지? 응. 갈게. 구경이도 나와서 먹어라. 응? 소심이도 좀 양보해가면서 같이 먹고. 응. 아이고, 바람에 우산이 날아가겠다. 가방이 자꾸 젖으니까. 나야 뭐 젖어도 괜찮은데. 응. 가방 때문에. 아, 비가 언제까지 올려나.
아, 너 집에다 밥 줄게. 응? 아유, 지금 여기, 여기도 발라당하려고 그래, 설마? 아니지? 어, 그래, 밥 줄게. 조금만 기다려. 응, 배고프지?
왕방울은 안 보이고 방울이만 있어서 저기다 집안에다 넣어놨습니다. 비가 와갖고 왕방울 밥그릇도 저기다 넣어놨는데 왕방울이가 와서 먹었으면 좋겠네요. 예. 그냥 들어가서 먹어 임마. 귀찮더라도. 알았지? 예. 아유, 우리 방울이 착하다. <laughs> 그렇게 해서 먹어? 비에 젖을까봐 그래, 이 녀석아. 응? 지금 비가 계속 오는데 어떡하라고 그래. 알았지? 응?
아, 참, 이게 날씨가 붓다. 응. 알았어, 나 갈게. 딴 애들 기다리고 있어.
밥그릇이 텅 비었네요. 저기는 비가 안 맞습니다. 에, 밥을 저 안으로 기어 들어가서 주겠습니다. 애들이 여기 와면은 밥이 있는데 없으면 얼마나 실망하겠어요. 주고 가겠습니다. 가스로 겨들어갖고 아우 불편해갖고 비는 안 맞으니까 저 밥을 줬습니다. 이렇게 골목골목으로 와서 애들이 밥 먹으러 올 거예요. 누가 오는지 모르지만은 와서 먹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가겠습니다.
컨테이너에도 밥을 채워줬습니다. 여기는 비 안 맞는 데니까 고양이들은 밥 먹으러 올 거예요. 여기는 꼭 올 거예요. 그래서 예, 채워줬습니다. 배고픈 애들이 와서 먹었으면 좋겠네. 여기를 이용하는 애가 허여멀거니, 어, 노코, 그 다음에 저 뭐야 무성이, 고돌이, 뭐 둘리, 지금은 어, 샴돌이도 있고, 뭐 애들이 배고프면 궁하면 올 겁니다. 몇 놈이 올지 몰라요. 저 정도면 뭐.
어제
가겠습니다.
새봄이가 샴돌이를 데리러 왔었는데 못 들어가고 여기서 같이 자고 아침에 봤거든요, 제가. 근데 날씨가 꾸질꾸질해서인지 데리고 간 모양이네요. 샴돌이 암만 불러도 없습니다. 아마 새봄이 따라서 자기 놀던 데로 간 것 같아요. 다행이죠. 여기 남의 동네 와서 뭐 그렇게 비 피할 때도 마땅치 않고 이런 데 살겠어요. 아, 참, 샴돌이 그놈 희한한 놈이야. 왜 객지 나와서 고생해? 어, 새봄이가 잘 데리고 갔네. 하루 자면서 설득을 한 모양이에요. 그러니까 갔지. 날씨도 지금 비가 와서 막 구질구질하고 그러니까 잘 됐습니다.
지금
식판을 닦아내고 물에 젖어갖고 휴지로 깨끗이 물을 닦아내고 지금 밥을 많이 주고 물도 많이 줬습니다. 아마 이제 바깥에서 밥 먹기 힘든 애들이 일로 들어올 거예요. 예? 비 오는데 어디 가서 먹겠어요. 아, 요렇게 해놓으면 아이들이 와서 먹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가겠습니다.
언니는 어디 간지 없네.
어, 저기 꺼멍이가 있구나. 꺼멍이가 있어요. 수염이 먹는데 뒤에 꺼멍이가 있습니다. 시커매서 잘 보이질 않죠? 왕언니는 어디 가고 수염이 아빠가 있네요. 그래, 같이 먹어라. 음, 아빠니까 수염이 걸 막 뺏어 먹으려고 아등바등 안 해요. 음, 가겠습니다. 비가 와서. 샴돌이는 뭐 저기가 데리고 간 것 같아요. 새봄이가 없어요. 가겠습니다. 아유, 나도 춥다요. 비 맞아갖고. 바람이 세게 부네.
맛있게 먹어라, 별님아. 응? 너 엄마는 어디 갔냐? 어, 여기 오네, 달림이도. 달림이 어디 있다 오는 거야? 응? <laughs> 어, 착해. 별님아, 얼른 먹어. 아, 착하다. 비가 조금 그친 것 같으네. 빗방울이. 아, 근데 바람은 엄청 세게 부네. 어. 제인이가 왔습니다. 다른 애들은 안 왔나? 제인이가 오면 딴 애들도 오는데. 밥 차려줄 테니까 제인아 조금만 기다려라. 알았지? 아유, 오늘 너를 볼 수 있어서 행복하다. 야, 잠깐만 기다려. 어? 아유, 우리 제인이 착하다. 여기 발 딛는데도 흙탕물이 튀긴 거를 가지고 있던 휴지를 어느 정도 닦았습니다. 와서 먹으라고. 지금 저 제인이가 와서 대기하고 있습니다. 네, 가겠습니다. 제인이가 못 기다리고 가네. 내가 가면 와서 먹을 겁니다. 가겠습니다.